시간이 말한다. 시 낭송 박현미. 시간이 멈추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멈추는 거래. 마음의 여유가 없기에 세상이 쏜살같이 바삐 움직여 시간이 잠시 멈추어 서고 싶어도 쉬러 갈 수가 없는 거래. 시간이 말한다. 그대들의 빠른 걸음이 내 발걸음을 걷게 하고 그대들 하나하나가 1초의 여유를 가진다면 시간은 멈추는 거라고, 잠시 쉬었다 가라고. 시간은 말한다.